샬롬, 7월 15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47편 19절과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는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얼마 전 미국 CNN 방송에서 뉴욕 주지사인 앤드류 쿠오모를 인터뷰하는 재미있는 영상이 방영된 적이 있습니다. 뉴욕 주지사인 앤드류 쿠오모를 CNN 기자인 그의 동생인 크리스 쿠오모가 인터뷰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제 인터뷰하는 그런 영상에서 그 동생인 크리스 쿠오모가 뉴욕 주지사인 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방송 전에 엄마랑 통화했는데 엄마가 형한테 전화 좀 하래. 엄마가 형 목소리 좀 듣고 싶대. 그러니까 바쁘더라도 좀 엄마한테 전화 좀 해. 그러니까 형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나도 방송 전에 엄마랑 통화했어. 근데 엄마가 그러더라. 엄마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 나래. 그리고 너가 두 번째래. 그러니까 동생이 거짓말이라고 하면서 40대와 60대 그 두 아들이 누가 더 엄마의 사랑을 받는 아들인지를 두고 다툼을 하는 그런 인터뷰 영상이 방영이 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 재미있죠? 오늘 우리들의 문화와는 굉장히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방송을 본 많은 미국인들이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굉장히 우울한데 방송을 보면서 많이 웃었다고, 힐링됐다고 그렇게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나이를 먹어도 부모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어하는 그런 자식들의 마음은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모두가 다 어떤 특별한 사랑을 갈망하죠. 아이들은 부모에게 특별한 사랑을 갈망하고, 그리고 부부는 서로가 서로에게 다른 사람과는 다른 뭔가 더 특별한 사랑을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에게 내가 뭔가 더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고 여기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시편 147편의 이스라엘도 그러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 포로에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 이 시편 147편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마지막을 이렇게 장식합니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여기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민의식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특별한 사랑을 받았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만 이와 같이 행하셨다라고 고백하면서 이방에게는 하나님의 법규를 알려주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의 이와 같은 선민의식은 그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선민의식 자체가 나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선민의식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해서 잘못된 우월주의로 변하게 될 때 문제가 됩니다. 역사적으로 이런 우월의식이 끼친 그런 폐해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종교 우월주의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인들에 대한 유대인들의 그 우월주의를 깨뜨리셨습니다. 또한 교회사적으로 우월주의가 끼친 폐해가 너무나도 많은데, 교회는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다고 생각하면서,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더 우월하다고 생각하면서 유대인들을 계속해서 박해해왔고 핍박해왔습니다. 또한 십자군 전쟁을 일으켜서 많은 사람들을 학살했습니다. 마녀사냥을 했고 히틀러는 유대인들을 또 학살했습니다. 백인들은 흑인들을 노예로 부렸습니다. 제국주의 시대에 많은 나라들이 다른 나라들을 속국으로 삼았습니다. 그렇지만 인류는 이런 우월주의의 폐해를 계속해서 극복해 왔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지금까지보다 가장 평등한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특별하게 사랑하신다는 것, 내가 그 사랑을 경험했다라는 것, 그리고 그 사랑을 갈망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당연한 것이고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랑을 경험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9절에서 이스라엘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여러분, 말씀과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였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즉 이 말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경험한 이스라엘이 나아가야 할 길을 또한 보여주고 있는데, 즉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와 규례를 따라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말씀을 보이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말씀을 우리들에게 더 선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 자체가 성육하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즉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삶의 모습, 삶 자체가 율법의 완성이요, 우리가 따라 살아가야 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경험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예수님의 삶의 모범을 쫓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병자에게 가셨고 세리들에게 가셨고 죄인들에게 가셨고 소외된 자들에게 가셨고 간음한 여인에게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들, 가장 우월주의에 빠지기 쉬운 자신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낮은 자리에 가라, 낮은 자리에 앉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제자들은 요한 한 사람을 빼놓고 10명의 모든 제자들이 순교하는 자리에, 가장 낮은 자리에서 그들의 생을 마쳤습니다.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경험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시편 147편처럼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경험한 우리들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모범을 쫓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 가운데 더 아름답게 세워가는 데 쓰임받는 귀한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가장 특별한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 그 사랑을 경험한 우리들이 이제 살아갈 때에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 가운데 더 아름답게 세워가는 그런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